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3장 14절 16절. 바울 하면 대체로 떠오르는 생각이 위대한 사도, 위대한 설교자, 위대한 저자, 다른 사도들보다 더 수고한 대사도입니다. 하지만 그가 중보기도에 힘쓴 분이었다는 것은 어지간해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는 간구로서 자신의 다른 모든 활동을 뒷받침하는 능력을 구하여 받았고 자기가 섬기는 교회들을 뒷받침하는 복을 하늘로부터 받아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앞서 소개한 본문은 그가 에베소서에서 쓴 구절입니다. 그가 데살로니가인들에게 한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로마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빌립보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골로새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내가 너희와 라오게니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중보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확신했던 것처럼 그들이 자신을 위해서 드려주는 기도가 자신에게 복을 끼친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목회자와 회중의 관계가 건강하려면 합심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무릇 신자들의 관계는 천상적인, 즉 영적이고 신적인 것이며 끊임없는 기도로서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능력과 복을 준비해 놓으시고 합심하여 쉬지 않고 드리는 기도를 기다리신다는 것을 목회자와 회중이 자각할 때 교회는 사도적 기독교의 면모를 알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